십오 장 자주 듣는 질문에 대답하는 방법. 어떤 질문에도 성실하고 정확하게. 프레젠테이션 이에서 말한 것처럼 당신의 사업은 건설 중인 건물과 같습니다. 따라서 지상으로 쌓아 올리지 않으면 건물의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지상의 건물을 지으려면 기초를 확실하게 다져야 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는 기초가 굳기 전에는 실질적인 수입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신감 없이 망설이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말하십시오. 이 사업에 대해 무언가 의문이 있는 것 같군요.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만약 당신에게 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제가 확실하게 트레이닝을 해드릴 것이라는 점입니다. 당신이라면 이 사업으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만약 당신에게 가능성이 보이지 않았다면 처음부터 이야기를 꺼내지도 않았을 겁니다. 당신 자신에게도 물어보십시오. 자신감 없이 망설이는 사람에게 왜 이 사업을 전하려 하는 것인지. 어쩌면 스스로 다음과 같이 대답할지도 모릅니다. 이 사업에 직접 삼십 일 정도 참여해서 그 본질을 이해하면 내가 왜 이 기회를 제공하려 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 당신이 사람들을 만났을 때 자주 듣는 질문과 그 대답을 살펴보겠습니다. 큐 제품을 팔아야 합니까? 예, 아닙니다. 제품의 유통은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과정에서 자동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제품을 직접 사용해보고 만족하면 그 좋은 점을 친구나 이웃 사람에게 나누는 것이 전부입니다. 혹시 크리스털 컵이나 벽지, 요리도구, 화재 경보기, 정수기, 전기 청소기 등을 판매하는 판매원을 만나본 적 있습니까? 사실 이들의 제품 판매 방식을 보고 판매한다는 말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중 구십오 퍼센트는 판매를 억지로 사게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으로 여깁니다. 즉, 낯선 사람에게 상대가 필요로 하지 않는 물건을 억지로 사게 하는 것이 판매라고 단정하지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는 그런 판매 행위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처음에는 스스로 제품을 사용해보고 마음에 들면 아는 사람에게 제품을 소개하면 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계속해서 애용하고 싶지 않는 의사를 밝힐 경우 나눠 쓰는 것으로 사업을 시작합니다. 큐 네트워크 마케팅은 피라미드가 아닙니까? 예, 아닙니다. 피라미드는 어디까지나 불법이지요. 네트워크 마케팅과 피라미드의 결정적인 차이점은 네트워크 마케팅은 법이 인정하는 사업이라는 것입니다. 피라미드는 제품을 소개하지 않거나 소개를 하더라도 조잡한 제품인 경우가 많고 또한 턱없이 비싼 가격을 제시하기 때문에 단순히 돈놀이에 지나지 않습니다. 반면 네트워크 마케팅은 혁신적인 유통법으로 이미 육십 년 이상의 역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것이 불법이었다면 오래전에 금지를 당했을 겁니다. 물론 이러한 사실에 반론을 제기하는 사람들은 혹시 실패할지도 모르니까 잘 모르는 일에 뛰어들지 말자라고 해서 말합니다.
Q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만한 돈이 없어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큰 돈이 들어가는 사업이 아닙니다. 물론 교통비나 밥값 정도의 경비는 들어갑니다. 만약 지금 누군가의 밑에서 아등바등하며 사는 것이 싫다면 이 사업을 시작해야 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으로 성공한다는 것은 쓰고 남을 만큼의 수입을 올리고 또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자유로운 시간이 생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남 밑에서 일하는 한 절대 얻을 수 없는 자유입니다. Q 남편 혹은 아내가 이 사업에 관심이 없습니다. 이것이 사업을 거절하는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대개는 부부 중 어느 한쪽이 먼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공하기 시작하면 다른 한쪽도 참가합니다. 이때 사업 에너지가 순식간에 상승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부부가 함께 시작하면 그것은 단순히 일 더하기 일은 이가 아니라 훨씬 더 큰 상호작용의 힘이 발생합니다. Q 직접 회사의 후원을 받는 것이 더 유리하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실제로는 더 불리한 편입니다. 당신을 후원한 upline은 당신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도와주지만 회사는 기회균등의 원칙에 따라 upline 역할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경우 당신 혼자 사업을 전개해야 합니다. Q 어느 정도까지 다음 그룹을 위해 일해야 하는 것입니까? 깊게 도와주면 도와줄수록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많은 네트워커가 자신의 수익과 관계없다고 생각해 멀리 떨어진 레벨에 그리 신경 쓰지 않지만 그것은 잘못된 행동입니다. 냅킨 프레젠테이션 구를 보십시오. 자신의 수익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레벨의 사람들과 친밀하게 활동하는 것은 한편으로 수입에 직접적으로 관계가 있는 가까운 레벨의 사람들을 동기부여하는 것과 연결됩니다. Q 무엇으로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선택해야 하나요? 이 책을 읽는 사람들은 대부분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와 연관이 있을 겁니다. 사실 처음에 스스로 회사를 선택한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특정 회사를 선택한 사람에게 권유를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설령 그럴지라도 건전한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선택하는 체크포인트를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다섯 가지 사항에 주의하십시오. 첫 번째, 제품. 무엇보다 제품의 품질이 우수해야 합니다. 제품의 품질이 좋지 않아 스스로 제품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하면 친구에게 권할 때 주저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능하면 다른 회사에서 흉내낼 수 없는 품질의 제품이나 특허가 있는 제품이 좋고 더불어 소비자라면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두 번째, 회사, 성실한 회사, 콘셉트가 확실하고 제품을 만드는 회사, 객관적으로 볼 때 건전하게 경영하는 회사가 가장 좋습니다. 당신이 애써 네트워크를 구축해 놓았는데 회사가 문을 닫아버리면 당신의 노력은 물거품처럼 사라져버립니다. 그와 함께 당신은 친구마저 잃습니다. 세 번째, 시대성. 현재와 미래에 걸쳐 시대 변화에 부응하는 제품을 제공하거나 개발하는 회사, 시대 흐름을 읽고 미래를 내다보는 경영 이념을 갖춘 회사가 좋습니다. 네 번째, 보상 플랜. 공평하고 평등한 시스템인지 아닌지 살펴봅니다. 언제 시작했든지 자신의 노력을 정당하게 평가받는 시스템이 아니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사업 파트너. 당신이 이제부터 오랜 기간 함께 사업을 진행하려면 인간적으로 존경스러운 upline을 만나야 합니다. downline의 경우 당신은 선택하는 동시에 선택받는 입장에 놓입니다. Q 몇 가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까? 이 질문에 대답하려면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두 가지 범주로 분류해야 합니다. 첫째, 노력에 따라 보상을 받는 프로그램의 경우 breakaway라는 시스템과 최소 조건이 있습니다. 둘째, 통신 판매 유형과 일 단계만의 유형이 있습니다. 첫째의 경우 복수의 프로그램을 동시에 하는 것은 무리입니다. 그러나 첫째의 시스템을 잘 이해하면 둘째 유형을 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노력에 따라 보상을 받는 네트워크 마케팅 시스템을 선택한 네트워커들은 자사의 의미를 잘 알기 때문에 하나의 시스템에 모든 시간을 투자합니다. Q 저는 사업을 할 만한 시간이 없습니다. 후원 활동을 하려면 접촉, 시간, 에너지, 지식의 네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저는 바쁘다고 말하는 사람을 만나면 이렇게 응대합니다. 당신에게 시간을 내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당신의 주변 사람들 중에 이 사업에 관심을 기울일 만한 사람이 있는지 알고 싶은 것뿐입니다. 만약 그런 사람이 있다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 대한 비전을 말해주고 저와 연결해 주십시오. 당신을 대신해 제가 그분에게 제 시간과 에너지, 지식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해주는데 들어가는 시간은 이 분 정도입니다. 그러면 저는 두 시간을 제공할 것입니다. Q 만약 스폰서가 도와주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당신을 도와줄 사람을 만날 때까지 upline을 거슬러 올라가십시오. 만약 당신의 스폰서가 활동적이지 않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 탈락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을 도와주는 사람에게 직접 연결될 겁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압축이라고 합니다. 이 사업에서 성공하려면 운이 따라야 합니까? 운에 의존하기보다는 늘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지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룹 구성원들과 가능한 한 많은 시간을 함께 활동하십시오. Q 저에게는 잘 아는 사람이 다섯 명 있습니다. 이들을 제 밑으로 후원해야 하나요? 아니면 다른 사람 밑으로 붙여줘야 하나요? 누군가의 밑으로 붙여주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물론 두 개의 그룹을 합치고자 할 경우에는 예외입니다. 이 경우 저라면 최상의 유형을 먼저 후원하고 나머지 네 명을 시너지 세션으로 최초의 사람에게 소개할 것입니다. 그들이 함께 해보자고 긍정적으로 말하면 모든 것이 순조로울 겁니다. 만약 부정적이라면 당신이 한 사람 한 사람을 후원해 나가면 됩니다. Q 회사가 다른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와 연관되어 있는 것을 금지합니다. 이런 규정을 둔 회사가 존재한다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일입니다. 사실 다른 회사의 네트워커가 자사의 사업을 하는 것은 괜찮고 자사의 네트워커가 다른 회사와 연관되는 것을 금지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회사의 사업에 참여의 자유를 얻으십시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Q 지금 하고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 만족하지만 다른 것도 해보고 싶습니다. 이 네트워크는 대부분 자신이 선택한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지지합니다. 그러나 자사가 취급하지 않는 제품을 가족과 자신을 위해 구입하려 할 때는 소매점이나 직접 판매를 이용하기보다 아예 회원으로 가입해 도매가로 사고 싶어 합니다. 따라서 몇 개 회사의 회원으로 가입해 싼 가격에 여러 가지 제품을 구매해 사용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제가 아는 한 사업적 입장에서 복수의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선택해 성공하는 네트워커는 거의 없습니다. Q 회사가 망했어요. 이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라면 지긋지긋합니다. 잠깐만 생각해보세요. 이것은 어느 지역에 가서 식사를 했는데 그것이 맛이 없다고 하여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식당 음식은 맛이 없을 거라고 단정짓는 것과 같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실패는 없습니다. 다만 계속할 것인가 아니면 그만둘 것인가만 있을 뿐입니다. 만약 회사가 도산했다면 다른 좋은 회사를 선택해 다시 하십시오. 그만두면 안 됩니다. 당신은 다음 둘 중에서 당신의 묘비에 어느 쪽을 새겨놓고 싶습니까? 한 번의 도전으로 모든 것을 포기한 자 여기에 잠들다. 커다란 성공을 거두지 못했지만 결코 도중에 포기하지 않는 자 여기에 잠들다. 폭을 넓혀 후원하고 소매를 많이 하는 것과 다섯 명의 진지한 downline 그룹과 활동하는 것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그림에서처럼 소매를 많이 하고 옆으로 폭을 넓히는 네트워커는 직선으로 나타냅니다. 반면 비록 소수지만 열정적인 네트워크와 함께 사업을 전개하는 네트워크는 곡선입니다. 당신은 어느 선을 원합니까? 만약 직선이라는 대답을 했다면 초기에 몇 개월 동안은 큰 수입을 올릴 수 없음에 깨달아야 합니다.
즉, 직선을 선택했을 경우 지금 곧 육 개월간의 트레이닝을 준비하십시오. Q 현재 하고 있는 일을 그만두어야 하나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네트워커 중에는 조급한 마음에 빨리 풀타임으로 일하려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것은 커다란 잘못입니다. 왜냐하면 안정된 기반을 닦기도 전에 풀타임으로 일하면 돈에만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집세를 걱정하면서 사업의 기초를 닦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여유자금이 생기고 현재 수입의 두 배 정도 수입이 발생하기 전까지는 본업을 그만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쇼더 플랜을 완강하셨습니다. 다 들어보시니까 느낀 점이 많으신가요? 네트워크 마케팅의 바이블이라고 불리는 쇼더 플랜, 저도 이번 계기로 몇 번을 반복해서 읽어보고 도식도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 배운 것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곱하기 이는 육이다. 두 번째, 세일즈 신드롬에 빠지지 마라. 그리고 반드시 해야 하는 네 가지, 즉 시작하고 제품을 애용하며 단계별로 후원하고 가르치며 친구들과 제품을 공유한다. 네 번째, 네트워크는 폭이 아니라 깊이로 진행한다. 그 이후로는 거의 같은 내용을 저자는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혼자서 최대한 관리할 수 있는 인원의 프론트 라인의 수는 다섯 명이며 삼 단계까지는 최대한 후원과 가르치는 체계를 지속해야 하며, 그러다 보면 금배 유형의 사람을 만나게 되고 금배 유형의 사람에게 집중하고 적극 지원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 열정이 불을 붙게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 열정의 불꽃이 넘쳐서 같이 불타오르게 됩니다. 기타 오각형 계산법이나 곱셈 계산법 등에 대한 모든 내용들 또한 결국에는 깊이에 대한 내용의 연장선입니다. 프론트라인 다섯 명에 대한 최소한 삼 단계까지의 후원과 가르침이 완성되어서 자생적으로 운영되는 구조가 확립이 되고 나면 당신은 새로운 한 명의 프론트라인을 구축할 수 있게 되고, 그 후부터는 선택의 자유가 생기게 되며 곱셈의 비즈니스 수학 공식에 따라서 급격한 성장과 성공의 단계에 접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당연히 누구나 원하는 경제적 자유, 시간의 자유, 선택의 자유에 이르게 되겠지요. 이상이 제가 간략하게 요약해본 내용입니다. 저도 얇은 책이라고 간단히 정리해보겠다고 덤볐다가 거의 일주일을 반복해서 열몇 번을 읽어보고 분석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여러 번 읽어보시고 자기 나름대로 분석해보시기 바랍니다. 불편하시다면 김 부부의 성공 네트워크 마케팅의 쇼더 플랜 요약본을 계속 틀어놓고 계속 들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네요. 이 요약본은 제가 나름대로 분석하면서 쉽게 고쳐서 정리한 것들이 많아서 이해하시기 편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는 쇼더 플랜에 대한 강의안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장시간 듣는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함께 성공해요. 이상 김부부의 성공 네트워크 마케팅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